필수예제 11번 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요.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라 이런 문제죠. 지금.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1 플러스 루트 2분의 1 첫째 항, 둘째 항, 셋째 항. 그러면 n항까지 합을 구하는 거니까 n번째 항에 뭐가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. 그래서 1, 이거를 루트 1로 보자고. 그럼 루트 2, 루트 3. n번째 항은 루트 n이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보다 1 큰 수, 요거보다 1 큰 수. 아, 이렇게 되는 모양이네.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거는요, n항까지 합이니까 여기 점 빼고요. 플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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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점, 플러스 얘를 구하는 거죠. 뭐 굳이 시그마를 써서 표현을 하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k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분의 1 뭐 요런 모양을 얘기하는 거고요. 이거를 갖다가 굳이 시그마를 써가지고 다시 시그마를 풀어줄 필요 없이 이 모양 자체가, 봐봐, 이 모양 자체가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우리 분모의 유리화를 배우면서 굉장히 많이 봤던 유형이거든요. 보시면 요거를 일단은 분모 유리수니까 유리화를 할 겁니다. 분모가 무리수기 때문에. 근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또 뭐가 있냐면은 루트 2 플러스 루트 3분의 1 요 놈을 유리화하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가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유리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곱한다고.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, 2 마이너스 3이 되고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네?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. 아, 뭐 큰 문제는 안 되지만 연산이 짜증나잖아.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얘를 이렇게 바꿀게요. 루트 2 플러스 루트 1분의 1, 루트 3 플러스 루트 2분의 1, 루트 4 플러스 루트 3분의 1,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분의 1. 큰 숫자를 왼쪽으로 바꾼 거야. 그냥 1, 그러니까 2 더하기 5랑 5 더하기 2가 똑같으니까 덧셈은 교환 법칙 성립하기 때문에 자리만 바꾼 겁니다. 그러면 왜 바꿨니? 유리화를 하면 분모가 1이 되거든. 마찬가지로 3 빼기 2니까 분모가 1이야. 4 빼기 3이니까 분모가 1이야. 그러면 그냥 없애도 되거든. 그쵸? 그래서 여기는 루트 2 마이너스 1, 뭐 루트 1입니다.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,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.
이렇게 됐죠. 물론 여기에 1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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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분의가 다 있는 거야. 근데 1로 맞춰놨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거든. 왜 자리를 바꿨죠, 이거? 1로 맞추려고 이거를 이렇게 바꾼 이유가. 그럼 이제 보자고. 아까 말한 거 있었잖아. 플러스 마이너스. 그쵸? 그럼 앞에 플러스면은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가 남았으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또 남으면 안 되니까 플러스 한 개 남았잖아, 지금. 그쵸? 여기가 루트 3 이렇게 없어지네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뭐만 쓰면 돼? 마이너스 1 쓰면 되고 여기 플러스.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되겠네. 뭐 더 이상 간단히 할 게 없죠? 정답 이렇게 되죠. 뭐 답지 보니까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1. 뭐 이건 뭐 똑같은 얘기니까. 그 다음에 12번. 12번 봅시다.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입니다. AN이라는 놈은 등차 수열이라는 얘기가 나왔어. 보면 우리가 처음에 등차 수열만 배웠을 때는 뭐 신경 안 썼지만 지금 등차 배워, 등비 배워, 그리고 또 어떤 수열을 배웠기 때문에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정보죠. 그리고 루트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AN을 구해야지. AK가 나오고 A의 K 플러스 1번째 항도 나올 거고. 그래서 AN 구했더니요. 뭐 이제 등차 수열 문제 안 되잖아. AN은 몇 N? T가 2니까 2N. 첫 장 1 나와야 되니까 2, 빼기 1 이래야지만. 그쵸? 1 나오죠? 그러면 뭐 AK는 2K 플러스 2K 마이너스 1, A의 K 플러스 1은 2고 여기에 K 플러스 1이 들어가는 거네? 그러면 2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얘를 한번 정리할게요. K는 1부터 12까지. 준식이 루트 A의 K 플러스 1은 K 플러스 1 얘니까 K 플러스 1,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2K 마이너스 1 분의 1, 이제 이렇게 되는 모양으로 바뀌었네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유리화만 하면 되는데, 유리화를 하는데 왼쪽이 지금 크죠? 그러니까 이대로 놓고 할게요. 이거는 봐봐.
여기다가 2k 플러스 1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합차. 네, 똑같은 걸 이렇게 곱하니까 위에는요 2k 플러스 1에다 마이너스 2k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, 위에는 루트 2k 플러스 1이야 마이너스 루트 2k 마이너스 1 이렇게 천천히 한번 해보시고요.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네. 분모가 2네. 아까 1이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됐죠? 이번엔 2니까. 아, 2는 그냥 이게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밖으로 뺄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은 이게 n항까지 합이면 1부터 n까지 집어넣으시는데 얘는 지금 12번째 12까지 집어넣으란 얘기니까 집어넣어 봅시다. 1 집어넣으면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1 이렇게 플러스 2 집어넣으면은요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5 플러스 루트 9 마이너스 루트 7. 이거 3으로 쓰지 마세요. 그냥 루트 9로 써. 그 다음에 11을 집어넣으면은 24야 25, 25 마이너스 루트 23 이렇게 되네. 그 다음에 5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요 정도 쓰고 봤더니요 앞에 마이너스만 남잖아. 그쵸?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는 당연히 없어지고 플러스만 남겠네. 그러니까 2분의 1이고 이거는 이제 루트 1로 쓰지 마세요. 마이너스 1이고 얘도 루트 25가 아니라 플러스 5 이렇게 쓰면 2분의 1 곱하기 4니까 몇이니? 2. 그러니까 유리화해서 이게 없어. 그러니까 주의해야 될 점은요. 이게 어떤 유형인지는 다 대충 알거든요. 아까 부분분수도 마찬가지고 유리화하는 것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문제 나오면은 너희들이 그냥 막 지워. 그리고 적당히 골라내는데 이 문제 나중에 가면은요 여기다 limit까지 씌울 거거든요. limit 해가지고 막 n은 무한대로 보내고 막 이런 것까지 볼 거예요. 그러니까 좀 하나하나 정확하게 지워가지고 뭐가 남았는지를 확인하고 뭐가 남을지를 확인해가지고 찾아내신다. 천천히 하세요. 하나 더 가죠? 그치? 끊으려고 했는데 확인 체크 하나만 더 가볼게요. 제가 문제를 봤더니요. 왜 더 가려고 하냐면은 357번 밑에 보시면 fn이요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2 이렇게 나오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fk분의 1 요놈이 2 루트 2더라. N은 얼마니 이건데 뭐 56번하고 57번하고 같은 유형인데 제가 일부러 좀 57번을 선택했습니다. 56번, 57번이 이거야말로 그니까 여기까지 내용이 요 시그마라는 기호만 붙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중학교 책에 똑같이 나오는 문제였거든. 이것이 함수와 연결 지어서요. 별거 아니고 그냥 하나씩 집어넣으면 됩니다. 이 좌변만 해결해 볼게요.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fk니까 여기 k 들어가면 되거든. 그러면 루트 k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네. 그러면 결국은 이게 뭐냐면은 1 집어넣으면 루트 2 더하기 루트 3분의 1 더하기 루트 3 더하기 루트 4분의 1 더하기 루트 5 더하기 루트 6분의 1 더하기 뭐 이렇게 가는 모양이야. 그죠? 보자. 근데 이것도요. 어차피 나중에 쭉 펼친 다음에 유리화를 할 건데 유리화를 하는데 지금 왼쪽이 작은 수고 큰 수니까 좀 전에 얘기했죠. 분모가 플러스 1이 나오는 게 조금 더 연산이 편안하니까 루트 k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분의 1 요렇게 바꿀게요. 이거를 자리만 바꾼 거야. 그럼 이제 요 상태에서 1부터 n까지 집어넣을 겁니다. 1 집어넣으면은 3이고 2네. 루트 3 더하기 루트 2분의 1 플러스 루트 4 더하기 루트 3분의 1 플러스 루트 5 더하기 루트 4분의 1 플러스 하나 더 쓸까요? 이 정도 썼으면 n까지 그러니까 여기 n 들어가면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분의 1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됐어 이제. 유리화 맞춰놨죠? 이거 분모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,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. 그럼 합차 공식 이용해서 유리화하면 분모가 다 1이 돼. 그래서 뭐 굳이 쓰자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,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쓰면 분모가 1 되니까 이것만 남거든? 그죠? 이것도요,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, 여기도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 하면 분모가 역시 4 빼기 3이니까 1이야. 그냥 정리할게요. 여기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4 플러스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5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 이렇게. 그럼 이제 앞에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없어지네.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플러스 마이너스, 그러니까 플러스 뒤에 마이너스. 그리고 확인해봐. 여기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하나 남았으니까 플러스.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2 이렇게 됐네. 근데 이 문제는요, 이거가 2루트 2더라. 그거죠? 그럼 이제 방정식인데 루트 n 플러스 2가 이게 넘어가면은 2루트 2에다 플러스 루트 2 되니까 이거 3루트 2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거 안에가 18이니까 n은 뭐 16. 아니면 양변 제곱해가지고 n 플러스 2가 18. 따라서 n은 넘어가면 16 이렇게 가능하겠나요?